온 나라 인민이 가슴에 천리마 휘장이 번쩍이는 강손의 진흥원 작업반원들을 끝없는 찬탄과 선망 속에 열렬한 축하 속에 바라보며 마음 다졌습니다. 우리도 천리마를 타자. 위대한 수령님께서 지펴주신 천리마의 봉화는 삽시에 온 나라에 번져갔습니다. 한밤 자고 나면 사람들을 격동시키는 기적과 위훈, 아름다운 소행이 신문과 방송에 소개되고 천리마 휘장을 번쩍이는 것을 제일 큰 행복으로 여기던 천리마 시대. 그 시대는 집단주의 정신을 체질한 세형의 인간들, 천리마 선구자들의 고상한 풍모와 아름다운 소행으로 하여 세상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인간 개조의 선구자이며 기적과 변혁의 창조자이며 고상한 미덕과 미풍의 주인공이었던 천리마 기수. 그들의 앞가슴엔 천리마 휘장이 빛났습니다. 그 휘장을 보며 사람들은 누구나 부러워했고 또 그들처럼 살리라 피타게 노력하며 일터마다에서 하루를 요를 백날 맞잡이로 줄다름쳐 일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팔월 혁명의 수도 평양에서는 전국 천리마 작업반운동 선구자 대회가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끝없는 자랑과 영광, 무한한 행복과 용의로 세차게 설레이던 역사의 그 시간. 당시 평양 제사공장 작업반장 이중 천리마 기수였던 기락실 동지가 영광스럽게도 참가자들을 대표하여 위대한 수령님께 천리마 휘장을 정중히 달아드렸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만면에 환한 미소를 담으시고 나도 오늘 천리마를 타는구만 라고 하시며 그의 자그마한 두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탐없는 감사와 최대의 영광을 담아 인민이 위대한 수령님께 삼가드린 천리마 휘장.
너무도 벅차고 너무도 뜨거운 사연 깃들어 있는 천리마 휘장을 놓고 천리마 시대 시인들은 펜을 달렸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시인 조성관 선생은 시 천리마 휘장을 두고를 썼습니다. 당의 손길 아래 새로운 인간들이 태어나는 변혁의 시대, 천리마 휘장이 어디서나 빛을 뿌리는 격동의 세월을 아름다운 시구에 담아 노래했습니다.
길가에서 처음 만나도 구면 같아 다정스레 인사말 나누고 싶더라. 가슴에 천리마 휘장을 보면 한두 번 푼면목 익히면 벌써 흉험을 없는 사이 턱 어깨를 치며 속맘 터놓을 얘기조차 나누고 싶더라. 타관에서 길을 물어도 가슴에 천리마 휘장 번쩍이는 동무, 그 동무에게 묻고 싶더라. 그 어느 누구보다 차근차근 묻는 길 대여줄 것만 싶어. 물건을 살라치면 천리마 매대에 가고 싶더라. 상품에 더하여 돈을 주고는 살 수 없는 친절한 마음씨도 함께 안고 오거니 물건 사기가 흥겹더라. 천리마 작업반 처녀들의 혼담이라면 발벗고 나서고 싶더라. 가슴의 휘장이 죄 말해주거니 그의 마음씨 사람됨에 대해선 굳이 개요 물을 게 없다고. 제 한 몸보다 먼저 온 나라 일, 그 속에 나의 살림도 담긴 온 나라 걱정이 앞서는 동무들이거니 길가에서 처음 만나도 정다웁더라. 구면 친지처럼 가까웁더라. 내게는 생각되어라. 천리마 휘장. 그것은 한낱 휘장이 아니라 우리들 모두가 한눈에 환히 알아보게 어버이 수령님의 뜻을 받들어 불타는 그들의 심장, 그들의 빛나는 마음이 턱 튀어 밖으로 나온 것처럼.
그때 당시 위대한 수령님께서 천리마 봉화를 짚어준 그 시각부터 정말 우리 공장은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왜? 저저마다 천리마를 먼저 타갔다고. 네가 먼저 타니 내가 먼저 타니 지금 뭐 경쟁하면서 일들을 했습니다. 우리 작업반이 두 번째로 천리마 칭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때는 천리마 휘장을 달고 수여받은 데매 정말 그때는 이세 영웅이 많지 않았지만은 천리마 휘장 다니까 아이고 뭐 영웅보다 더 우쭐했습니다. 정말 그저 사람들이 부러워해서 야 너네만 뭐 천리마 타간 우리도 기어코 무조건 탄다 하면서 그저 공장에 출근할 때도 휘장만 쓱 달고 나오면 아야 뭐 가심을 쭉 펴고 출근하곤 했답니다.
이거 천리마 휘장을 보니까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농촌에서 천리마 운동은 이 공장들에서 천리마 운동이 한창 벌어진 후에 농촌에서 천리마 운동이 힘차게 벌어졌습니다. 그때 우리 니연협동농장 우리 팔작업반이 농업 부분에서 제일 먼저 천리마 작업반을 쟁취했습니다. 그때 그저 등짐으로 지고 고름도 나르고 밤에 나가 김도 매고 새벽에 나가 풀도 비고 이렇게 해서 어 한마음 한뜻이 돼서 우리 작업반이 천리마 제일 먼저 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해 농사도 제일 우리 작업반이 잘했습니다. 우리 농장 쪽으로 결산분배 때에 두 톤 공 칠십이 킬로그램가 자라갔는데 호당 우리 작업반에는 한 톤씩 더 탔습니다. 천리마 시장을 그때 계속 달고 다녔습니다. 천리마 시장을 달고 길가에 나가면은 사람들이 줄줄 따라다니면서 보곤 했습니다. 정말 어, 천리마 작업반을 쟁취하고 보니까 음, 정말 보람이 컸습니다.
천리마 휘장과 함께 빛내어온 보람차고 흥기로운 나날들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었습니다. 그 추억 속에 우리는 다시금 새겨보았습니다. 오늘도 그날의 정신은 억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전고마다에서 시대의 전형으로 빛나는 사회주의 애국 공로자들의 헌신적인 모습은 위대한 천리마 시대의 이야기를 전설로만이 아니라 이 땅의 눈부신 기적으로 아름답게 써나가고 있습니다.